오늘 말씀의 제목은 마태복음 27장 62절부터 66절의 말씀을 통해서 무덤을 지키던 자들의 모습의 의미라는 제목으로 계속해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무덤을 지키던 자들의 모습의 의미입니다. 자, 우린 지난 시간부터 오늘 본문의 말씀을 계속해서 쭉 살펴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본문의 내용이 뭐예요? 예수님을 대적했던 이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에게 찾아가서 무덤에 안치된 이 예수님의 시신을 제자들이 훔치지 못하도록 요청을 하는 내용이죠. 바로 그런 내용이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참으로 이러한 대제사장들과 바리새인들이 했던 이 행동들, 이 일들 속에 과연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했습니까? 어떤 의미가 있다고 했어요? 어제 우리가 한 가지 살펴보았죠? 그 첫 번째 뭐였습니까? 바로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와 함께 모였다라는 것이죠. 바로 그 말씀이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이 곧 뭘 말해주는 걸까요? 이것은요, 바로 예수님을 대적했던 이 악한 자들의 모임이었다라는 거예요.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한다면 예수님을 대적하는 이 마귀의 모임이었다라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다고 어제 말씀을 드렸어요. 자, 어쨌든 간에 이 원수 마귀는요, 항상 우리의 영혼들을 미혹하고 공격해서 결국 우리를 파멸의 길로 이끕니다. 무수하게 집요하게 우리를 공격해서 어쨌든 하나님과 멀어지게끔, 믿음의 자리에서 떨어지게끔 그 일들을 한다는 거예요. 참으로 이러한 악한 자들, 이 원수 마귀들이 항상 힘써 모이는 이유가 바로 여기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요, 교회도 마찬가지고요, 우리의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예수님의 말씀처럼 뱀처럼 지혜롭고 비둘기같이 순결하라는 이 말씀, 우리는 항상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이 말씀대로 우리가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야 이 마귀의 궤계, 이 공격을 우리가 단호하게 물리칠 수가 있습니다. 어제 여기까지 우리가 살펴보았는데요. 자, 그렇다면 이제 둘째로 무덤을 지키던 자들의 모습, 과연 무덤을 지키던 자들의 이 모습 속에 과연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는가, 오늘 본문을 통해서 한 가지 살펴보고 마치려고 합니다. 자, 무덤을 지키던 자들의 모습의 의미 두 번째입니다. 어떤 모습이었냐? 두 번째, 예수님이 살아나실 것을 알고 염려했다라고 말씀합니다. 자, 우리가 받았던 63절의 말씀이죠. 함께 봤습니다. 주여, 저 속이던 자가 살아있을 때에 말하되 내가 사흘 후에 다시 살아나리라 한 것을 우리가 기억하노니. 아멘.
참으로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죽였던 이 대제사장들과 이 바리새인들이 빌라도에게 찾아가 함께 모였습니다. 자, 그리고 이들은 모여서 다시 3일 만에 예수님이 살아날 것에 대한 그 말씀을 기억하면서 거기에 대해서 굉장히 염려하고 걱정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다면 이것은 곧 뭘 말해주는 거예요? 이것은 뭘 보여주고 있는 겁니까? 이것은요, 바로 예수님을 대적하는 이 마귀, 이 마귀도 예수님의 부활을 알고 있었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마귀도 예수님이 부활할 것을 알고 있었다는 거예요. 여러분, 참으로 마귀는요, 영물입니다. 영적인 존재예요. 이 영적인 자예요. 이는 육적인 것을 뛰어넘어서 영적인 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가를 정확히 이 마귀는 알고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든 간에 우리가 하나님과 가까워지는 것을 방해합니다. 싫어해요. 그래서 우리를 수도 없이 믿음의 자리에서 떨어뜨리려고 계속해서 우리를 미혹하고 공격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것을 잘 알고 항상 믿음으로 깨어 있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마귀의 공격을 우리가 물리칠 수 있는 우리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아무튼 이런 은혜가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본문에서 우리가 볼 수 있듯이 대제사장들과 이 바리새인들은요, 보세요. 예수님을 어떻게 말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보니까 저 속이는 자, 저 속이던 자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참으로 예수님은요, 이걸 통해서 뭘 볼 수 있느냐? 예수님은 이 성도들에게 있어서는 아주 중요한 구원자요 메시아로 보여지지만, 그러나 세상의 욕심을 갖고 또 세상의 기득권을 갖고 있는 그런 자들의 틀 속에서는 볼 때는 예수님을 어떻게 봅니까? 바로 속이는 자로 본다는 거예요. 그런데 보세요. 참으로 이렇게 예수님을 속이는 자로 보는 이 대제사장들과 이 바리새인들이 뭐라고 얘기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에 보니까 우리가 기억하노니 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가 기억한다. 이 말의 뜻은 어떤 의미가 담겨져 있느냐? 이것은 문득 과거에 어떤 일이 생각났다라는 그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들은, 예수님을 대적했던 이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셨어요. 그 죽으심에 대해서 자신들은 이겼다고 생각하여서 즐겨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죽음에 대해서 즐겨하고 있어요. 그것을 논하고 있어요. 즐기면서 논하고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근데 한 가지 소식이 들려지죠. 어떤 소식이요? 자신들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죽어서 그냥 그 시체가 널브러지게 그냥 매달려 있는 것으로 생각했지만, 근데 그 소식은 어떤 소식이었어요? 유대인의 관습대로 무덤에 장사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소식을 들은 이 대제사장과 바리새인들이 깜짝 놀랐던 거예요. 왜요? 과거에 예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떠올랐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마태복음 12장 40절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요나가 밤낮 사흘 동안 큰 물고기 뱃속에 있었던 것 같이 인자도 밤낮 사흘 동안 땅에 있으리라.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예언의 말씀이 성취가 된 겁니다. 밤낮 사흘 동안에 땅 속에 있으리라. 무덤 속에 장사된다라는 말씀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렇다면 이들의 마음이 어떤 마음이 들까요? 어떤 생각이 들까요? 그들은 아, 우리가 죽인 예수가 정말 부활하겠구나라는 생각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한편으로는 어떤 마음이요? 두렵고 떨린 마음, 염려스러운 마음이 이들 안에 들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이들이 누구에게 찾아갑니까? 바로 빌라도에게 찾아갔던 거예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쨌든 간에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빌라도에게 찾아갑니다. 자, 그런데 재미난 것이 있어요, 여러분. 그게 뭐냐? 빌라도에게 찾아간 이 모습, 이 대제사장들 있는 반면에 이 예수님을 그토록 따라다녔던 3년 반 동안 따라다녔던 이 제자들은 예수님이 과거에 하셨던 이 말씀에 대해서 전혀 잊어버린 채 다 뿔뿔이 도망가 버렸습니다. 도망간 상태예요. 근데 반면에 예수님을 대적하고 죽이려고 했던 이 대제사장들과 이 바리새인들은 그걸 기억하고 두려워 떨고 있었다는 거예요. 염려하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이 마귀의 세력은요, 결론적으로 보면은 부활에 대해서 알고 있었고 간접적으로 예수님의 부활을 인정하고 있었던 겁니다. 바로 그거예요. 참으로 이 마귀는요, 영물입니다. 영적인 존재예요. 영적인 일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이들은 굉장히 영적인 일에 예민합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던 심지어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정확히 알고 있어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 하나님이 살아 역사하시는 분. 하나님께서 온 우주를 만물을 주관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이들은 알고 있어요. 심지어는 하나님께서 유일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그는 알고 있죠. 그뿐만입니까? 예수님에 대해서도 정확히 알고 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에 대해서 어떻게 정확히 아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이 말씀이죠. 마태복음 8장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 마태복음 8장 28절부터 29절의 말씀입니다. 거기에는 거라사 지방에 있는 무덤에 사는 귀신 들린 자가 나오거든요. 그 귀신 들린 자가 예수님을 만나고 그 앞에 무릎 꿇고 얘기를 하죠. 근데 그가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있는 귀신이 얘기하는 겁니다. 뭐라고 얘기하나요? 바로 하나님의 아들이요. 그래요. 예수님을 보고 하나님의 아들이요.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나이까? 우리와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그러니까 마귀는요, 이 귀신들은 하나님은 예수님을 정확히 알고 있던 자들이에요. 하지만 이들의 문제가 있죠. 그 문제가 뭡니까? 정녕 하나님을 정확히 안다 할지라도 이들은 절대로 구원을 받는 길로 갈 수가 없다, 이 말씀이에요. 절대로 이들은, 마귀는 천국에 갈 수 없어요. 이들이 가는 곳은 어디입니까? 영원한 형벌, 불못불에 던져지는 거예요. 구원받을 수 없는 지옥불에 떨어지는 자들입니다. 그래서 이 마귀는요, 그것을 너무나 잘 알고 있기 때문에 어쨌든 간에 믿음의 사람들, 우리들을 끝까지 집요하게 우리를 미혹하고 공격해서 파멸의 길로 인도한다는 거예요. 특히 오늘날 같이 이 마지막 때로 갈수록 더욱더 강하게 역사합니다. 아주 몸부림을 칩니다. 이들이. 한 사람 한 사람, 한 영혼 한 영혼을 어쨌든 지옥으로 데려가기 위해서 미혹하고 공격해서 우리를 넘어뜨린다는 거예요. 우린 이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요즘 여러분 일어나는 범죄들을 한번 보세요. 어떻습니까, 여러분? 아주 무섭죠? 심각할 정도로 무섭습니다. 잔인합니다. 그 수법들이요, 너무나 잔혹합니다. 그리고 그 가해자들, 이 가해자들이 정신 상태를 한번 보세요. 이들이 정말 제정신인가? 정상적인 사람으로서 행할 모습인가? 아니에요. 너무나 잔혹하고 뭔가 어디에 홀린 것 같아요, 사람들이. 뭔가 어디에 붙잡힌 것 같아요. 그래서 뭔가 조종당하는 것 같습니다. 막 자신의 아이들을 차에서 그냥 집어 던져서 한강에 떨어뜨리지 않나. 그리고 고층 아파트에서 그냥 우울증에 걸려서인지 뭔가 어디에 홀려서인지 아이를 그냥 집어 던져버리는 거예요, 고층 아파트에서. 그리고 아이들이 입양해가지고 그 아이들을 막 자신의 마음에 안 든다고 학대를 해버립니다. 결국 죽었잖아요.
그뿐입니까? 일면식도 없는 그 행인들, 그 사람을 만나서 그냥 아무런 이유 없이 그냥 폭행을 하고 칼부림을 하고, 또 PC방에서 일했던 그 여자 알바생을 사귀자고 했더니 안 사귄다고 해서 끝내 그 집에 찾아가서 그 모녀 다 죽였지 않습니까? 죄의식도 없는 거예요, 그냥. 그러니까 참으로 어딘가 뭔가 이게 붙잡혀가지고 제정신이 아닌 그런 모습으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살고 있습니다. 어떻게 이런 걸 보고 참 정상적인 사람의 모습이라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습니까? 그러니까 여러분, 마지막 때일수록 이렇게 사단은요, 마귀는 강하게 역사합니다. 그래서 우리를 홀려요. 뭔가 어디에 붙잡히게 돼서 우리를 막 조종합니다. 그래서 결국 우리를 파멸의 길로, 지옥으로 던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나만이면 괜찮은데 나를 통해서 주변 사람들을 파괴시켜버린다는 거죠. 그게 제일 무서운 겁니다. 내 가족들을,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을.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잘 알아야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영적으로 믿음으로 항상 늘 깨어 있어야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십자가의 권세와 또 부활의 능력을 앞세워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마귀의 궤계, 마귀의 공격을 단호하게 담대히 우리가 물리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항상 이렇게 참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 참 잘 나오셨어요. 우리가 항상 말씀과 기도로 늘 깨어 있어서 마귀의 그 궤계와 공격을 잘 분별하고, 무엇보다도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십자가의 권세와 부활의 능력, 그것을 앞세워서 담대하게, 단호하게 우리는 마귀의 유혹과 공격을 물리쳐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안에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아무쪼록 사랑하는 여러분, 이런 은혜가 오늘도 이렇게 믿음의 자리에 나와 마귀 권세와 영적 싸움을 이루며 나아가는 우리의 신앙, 그 우리 신앙 가운데 충만히 나타나져서 결국 우리가 끝내 최후 승리를 이루고 우리가 마지막에 천국에 꼭 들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할렐루야. 기도합니다.